자, 오늘 한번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어, 불륜 스캔들로 온 동네를 시끄럽게 했던 김제시 의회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참 이 시끄럽습니다. 이 이야기 한번 정민 기자 한번 짚어주시죠.
근데 이 부분을 지금 시한이 상당히 지난 것 같은데 또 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한다는 게 일단 참 안타까운 부분이 있고요.
음.
간단하게 짚어드리자면 지난 유월이죠.
네.
지난 유월 육일 현충일 날 남, 지금 논란의 대상인 남성 의원하고 여성 의원이 폭언하고 욕설을 막 행사장에서 나누게 돼요.
아, 행사장 자체에서요.
예, 현충일 행사에서.
어, 예.
그러면서 한 일주일 뒤쯤에 남성 의원이 자청해서 기자회견을 엽니다.
음.
그래가지고 그 해당 여성 의원하고 내가 불륜을 했다.
음.
그래서 아, 나 사퇴할 의사가 있고 의장단 선거 끝나면 사퇴하겠다. 이렇게 자진해서 기자회견을 열어가지고 크게 네, 파문이 일었고, 음, 그로부터 한, 한 달 뒤에 한 칠월에 십육일 칠월 중순에 남성 의원 제명이 확정됐고, 그 뒤로 여성 의원이 한 일주일 뒤쯤에 여성 의원 제명이 확정되면서 일단락되는 분위기였죠.
네.
요건이.
이게 근데 전국적인 사안으로 좀 이게 확대되는 계기가 제가 봤을 때는 그 칠월 일일 날 이제, 어, 두 의원이 제명되기 전에 이제 회기 중에 두 의원이 공개적인 석상에서 다퉜잖아요. 언성을 높이면서. 근데 이제 그 언성을 높이는 과정에서 내뱉은 단어들이 너무 자극적이다 보니까 그것들이 세간의 관, 이목을 확 끌게 된 건데, 그때 보시죠.
그게 칠월 초입니다. 칠월 초, 칠월
예.
그렇죠.
일일.
아, 그러니까 그동안 맨날 그런 얘기 했잖아요. 왜 기초의원들 뽑을 때 좀 시험 봐서 뽑거나 아니면 자격 검증을 좀 제대로 했으면 한다.
음. 네.
음. 어, 좀 어, 문제가 많은 사람이 너무 많다라는 게 좀 곳곳에 계속 있었잖아요.
음.
어, 그거에 뭐 소위 말하는 끝판왕이 아니었나 싶어요.
음.
어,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 이게 그러니까 모든 사안에 대해서는 그 법원에서 판단할 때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게 기본이 있잖아요.
네.
어, 그러면 만에 하나 일 퍼센트라도 한쪽이 피해자일 수도 있잖아요.
음.
이거에 대한 부분이 지금 의견이 좀 분분한 거고, 어, 다만 어찌 됐든 간에 쌍방에서 있었던 문제에 대한 부분은 사람들이 이미 김, 특히 김제 시민들 같은 경우는 너무 피로도가 심한 것 같아요. 아, 이제 그만했으면, 저, 그만했으면 좋겠다. 김제 망신 다 시킨 거 아니냐라는 것.
네. 음.
또 하나, 실제로 그 과정에서 의회가 해야 할 역할들이 집행부에 대한 견제 아니면 뭐 어떤 사업을 적극적으로 좀 리딩하는 게 있어야 하는데 의회의 역할들이 정말로 많이 축소돼 버린 게 아니냐라는 얘기를 해요.
네. 음.
음, 그런데 어, 지금은 이제 요 건과 관련해 가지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사퇴를 했지만 시의회하고 시장하고 사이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동안은 많이 견제를 했죠.
그래가지고 예, 견제를 많이 해왔고, 그래서 시의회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다라는 평도 꽤 많았는데,
<laughs> 네.
음.
두 의원이 그 칠월 초에 말했다시피 그 민의의 전당에서 너무 충격적인 발언을 서스럼 없이 이렇게 둘이 공개적인 자리에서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얘기들이 나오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뭐 너무 큰 충격이었고,
네. 음.
시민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본다면
네.
너무 창피한 일이잖아요, 사실.
그렇죠.
김제 시민 입장에서 본다면 이런 일이 벌어진 것 자체가.
음.
그러면 어, 법적인 책임을 떠나서 도의적 책임을 지고 두 의원들이 어, 깨끗하게 그 의원직을 내놓고 법적인 문제는 별도로 다투, 다툴 여지가 있다면 어, 해소해야 하는데, 이게 어찌됐든 뭐 의회에서는 제명 절차가 완료가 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이 승복을 할 거냐 말 거냐의 문제가 또 남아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예.
어, 이 법적 싸움이 지지부진하게 장기간 가게 된다면 결과가 어떻게 나든 어, 시민들만 손해인 거죠.
음. 음. 네, 네. 어쨌든 이 칠월 이 십육일과 이십이일 각각 그 남자 의원과 여자 여성 의원이 제명한 그 제명안 자체가 의결되면서 좀 일단락 되는 듯 싶었는데 이 시월에 갑자기 돌연 김제시 의회 의장인 온주현 의장이 사퇴를 선언합니다. 왜, 왜 갑자기 사퇴를 선언한 건가요?
네, 그렇죠. 이제 동료 의원 간의 이제 이 불륜 논란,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책임을 지고 물러나겠다 해가지고 원주현 의장이 자진 사퇴했는데, 그 그때 원주현 의장은 이제 공식적으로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이었지만 가지지는 않았고
음. 네.
네.
그냥 자기 입장문 하나 정도 냈는데, 그때 그 입장문을 통해서 얘기한 거는 뭐
네.
어, 제가 수장이었기 때문에 뭐 저에게 모두 물어달라.
음.
저의 의원직 사퇴로 시의회가 다시 재도약하고, 어, 시민도 서로 간에 갈등 끝내고 화합으로 발전하는 김제시를 만들어 달라. 어, 이렇게 얘기했고, 여기가 또 삼선 시의원이고 또 위원장 그리고
네.
그렇죠. 전반기, 후반기 다
전반기
전후관계 의장을 다 맡았습니다.
의장을.
예.
그런데 그러니까 한편으로 비춰지는 모습은 책임 정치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기초의회이지만 책임 정치를 다 하겠다라는 모습으로 비춰지는 것도 있고,
예.
네.
이제 다만 그 이면에 어, 다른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요즘 말했던 업무 추진비 문제랄지 몇 가지가 좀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그냥 그 모든 걸 다 그냥 일단락시키기 위한 조처가 아니, 아니냐라는 부분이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사실은 한편으로 보면 설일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뭐 이런저런 뭐 문제 제기가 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사퇴와는 별도로 아마 지속적으로 좀 조사가 되거나 밝혀져야 할 부분이 아닌가.
음.
그래야 어, 이게 전혀 그런 내용이 아니다라 한다면 정말 책임 정치를 하는, 어, 시, 기초의회에서도 하는 그런 어, 모습을 보여준 모습으로 될 거고, 어, 만약에 문제가 있었다면 그걸 덮는, 사태가 자신의 잘못을 덮는 도구가 될 수 없다라는 걸 보여줄 필요도 있지 않나 싶어요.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온주현 의장이 사퇴를 결정한 시월 십구일 이전 두 달 전에 사실 그 팔월 삼십일일부터 온주현 의장을 주민 소환하기 위한 그 추진단이 성명을 받기 시작한 날이 팔월 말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좀 그 온주현 의장이 사퇴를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요인 중 하나가 아닐까라는 분석도 나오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음, 이 김제시의장 이제 주민 소환 운동 관련해 가지고 팔월 삼일쯤에 이제 이거 관련해 가지고 공익 소송 추진위원회가 일단은 처음에 출범을 합니다.
음.
그런데 여기에는 시민단체와 김제시 농업인단체 여러 곳이 참여를 하는데, 어, 그 뒤로 구월에 온 의장에 대한 이제 주민 소환이 본격적으로 추진된 건 구월 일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때부터 주민 소환을 위한 서명 운동이 시작이 됐고, 이제 그 뒤로 주민 소환 투표 서명 요건이, 어, 요건이 사천이백 명을, 어, 두 달 동안 서명 운동을 받는데, 뭐 한 달 만에 이미 사천이백 명을 달성한 걸로 이제 뒤늦게, 어, 알려졌고요.
음.
어, 그 뒤에 이제 온 의장 업무 추진비 논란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이제 불거졌었는데, 그 주민 소환 추진위 활동에 들어가면서 온주현 의장이 그것 때문에 사퇴를 했다.
당연히 뭐 영향을 미쳤지만 음, 거기에 따른 또 본인은 문제가 없다라는 반박 기자회견도 갖고 어,
음.
이번에 그 온 의장에게 제기됐던 문제도 보면 뭐 식당을 갔다가 식당에서 뭐 사용 지출을 했는데 뭐 이게 뭐 간담회 없었다는데 아니면은 야 무슨 세 시, 네 시에 밥을 먹냐 뭐 이런 식의 제기들이거든요.
음. 음. 네.
지금까지 다 어떤 문제 제기, 업무 추진비와 관련해서 문제 제기 됐던 겨-, 과정을 본다면 이게 어떤 직을 내려놓을 만큼의 문제였나 보면 물론 큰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이런 이유로 직을 내려놓은 경우는 못 본 것 같아요.
음. 음.
이것도 문제 제기를 한 게 온주현 의장 그 주민소환 추진위에서 제, 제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업무 추진비 내역의 일부 단체 대표들에게 확인을 해본 결과 밥 안 먹었다.
음.
주민소환 추진위에서 저희한테도 미리 사전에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문제 관련해가지고 온 의장 업무 추진비 관련 검찰 고발을 하겠다 해가지고 그게 계획을 잡은 게 한 지난달 십일 일 정도 되고요. 그런데 이제 바로 전날 전화가 와, 와가지고 <laughs> 음, 온 의장이 사퇴할, 사퇴 의사를 밝힐 것 같다.
음,
그래서 이 검찰 고발 및 기자회견은 좀
음.
죄송합니다.
무기한 연기를 좀 할 것
네.
아하.
같다. 이렇게 연락을 받아가지고. 근데 그 뒤로 일주일 뒤에 어, 뭐 온주현 의장은
음.
사퇴했고요. 근데 요 문제, 이 업무 추진비 관련 문제가 온주현 의장뿐만이 아니고 다른 데까지 음, 큰 어, 영향을 받지 않을까. 다른 뭐 다른 분들
음.
음.
지금 뭐 혹시 티비 보시는 분들 마음에 걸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까지 걱정해서 혼자 어, 좀 막말로 총대를 맨 거 아닌가, 여러 사람 살리고자 내려왔다, 이런 설도 있습니다.
음.
예.
사실은 이번 기회에 이게 하나의 좀 판례처럼, 대법원 판례처럼, 어, 만약에 그 업무 추진비 문제가 생긴다면 지금 솔직히 말하면 전북 내 업무 추진비가 또 문제 안 생긴 지자체 있나요? 없잖아요. 한 번쯤 다 거-, 거론이 됐고 이게 맞냐 틀리냐 맨날 싸우고 있고 그러잖아요. 음. 이 부분에서 한 번쯤은 판례처럼 경종을 울릴 수 있는, 그래서 시민들이, 주민들이 이해하지 못할 업무 추진비라면 사용하지 않게 만드는 거, 이런 계기가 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그런데 이제 또 이 주민 소환이 실제적으로 이뤄진 적이 도내에서는 없잖아요.
거의 없죠? <laughs>
음.
근데 그러니까 이 주민 서명운동을 받는 거는 뭐 이거는 뭐 비일비재 했는데 이게 이제 투표로 이어지게 되면 아, 평일날 사람이 시민들이 지역구 구민들이 나와가지고 투표를 해야 하는데 몇 프로 이상
네. 비일비재 했으니까. 예. 예.
음.
기준 이상 투표를 해야 이게 되는데 그건 한 번도 이, 성사가 된 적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투표가 되더라도,
대부분의 다른,
네, 그렇죠.
예.
어, 정치인들은 끝장 보잖아요.
음.
예.
그리고 법도 대법원 선고 날 때까지 자리 보존하잖아요.
예. 원래 자리에 있어야 힘이 있죠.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이 업무 추진비에 연관된 어, 사람들이나 이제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네. 음.
뭐 지금 뭐 경찰, 검찰에서 뭐 내사 중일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요.